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1일 오후 경기 김포시 풍무지구 단지 사거리에는 김포시 경기북도 나빠요, 서울특별시 좋아요라는 내용이 담긴 국민의힘 현수막을 볼 수 있었습니다. 풍무지구는 서울 강서구에서 직선거리로 불과 6km 떨어져 있어 입지가 좋고 김포골드라인 풍무역 인근의 풍무센트럴 푸르지오, 풍무푸르지오 등 신축급 역세권 단지와 편의시설이 있어 여당이 추진하는 메가시티 서울의 수혜 지역 중 하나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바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메가시티 서울 호재로 김포 부동산 시장이 들썩일 것으로 예상됐지만 실제 현장의 분위기는 잠잠했습니다. 집을 사려는 매수 문의나 집주인이 공인중개사에 내놓은 집을 걷어들이는 매물 회수 움직임도 드물었습니다. 여당이 김포시의 서울 편입을 당론으로 추진함에도 집값 상승 및 거래 활성화 기대감도 낮아 보였습니다. 김포시 풍무동 인근 A공인 대표는 김포에선 풍무동이 서울과 가깝고 5천 가구가 넘는 대규모 신축 역세권 단지가 있어 시장에 관심이 집중된 지역인데도 매수 문의가 거의 없다. 라며 오히려 이 일대는 김포시 서울 편입보다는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 이슈가 집값에 더 크게 작용하는 분위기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지 중개업소들은 김포시 서울 편입 논의가 당장 집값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풍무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내 공인비 대표 김모 씨는 시장의 분위기가 좋은 상황에선 호재로 작용할지 모르겠지만 고금리, 대출 규제 강화로 거래가 주춤한 상황에서 당장 현실화 가능성이 낮은 이슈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 라며 매수 문의도 하루에 2에서 3건 정도에 불과하고 그나마도 서울 편입 가능성을 묻는 전화가 아니다. 라고 손사래 치며 말했습니다. 풍무역 인근 공인씨 대표 조모 씨는 앞서 정부가 서울 지하철 5호선 김포 연장 계획을 발표한 이후 인근 전용 84제곱 5억대 후반 급매물은 자취를 감춘 지 오래 라며 현재 호가가 6억 중후반대부터 7억 원까지 형성돼 특례보금자리론과 디딤돌 대출도 받을 수 없는 만큼 실제 거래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손에 꼽을 정도 라고 말했습니다. 김포 한강신도시가 위치한 장기동 아파트도 서울 편입론 이후 이렇다 할 가격 변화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전보다 낮은 가격의 매물도 등장했습니다. 11 온라인 플랫폼에는 한강센트럴자이 2단지 전용 100제곱 매물이 6억 1천만 원에 올라왔는데 이는 지난달 27일과 28일 각각 올라온 같은 평형 매물 6억 5천만 원, 7억 원보다 가격이 낮습니다. 서울로 편입될 경우 각종 혐오시설이 김포로 이전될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풍무푸르지오에 거주하는 주부 최모 씨는 서울시가 김포시를 편입하는 대신 김포 외곽의 쓰레기 매립지 등 혐오시설을 설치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단지 내 돌고 있다. 라며 집값 하락을 우려해 서울 편입을 반대하거나 총선용이라 실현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하는 주민도 많다. 라고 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도 편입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매매가나 청약에 큰 영향이 없을 것으로 봤습니다.
함영진 직방 빅데이터랩장은 해당 지역의 서울시 편입이 현실화하기까지는 주민 투표와 지방의회의 결정 같은 넘어야 할 장애물이 많다. 라며 오히려 경기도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추진이나 개통이 임대료나 매매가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경희 부동산 R114 수석연구원은 김포를 서울로 편입한다는 것은 이제 막 거론되는 상태로 이로 인해 김포 집값이 오를 것이란 건 말 그대로 기대감뿐이라서 당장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고촌읍 등 여론의 주목을 받는 김포시 일부 지역의 문의는 늘었습니다. 김포시 고촌읍의 한 공인중개소 대표는 여당 발표가 난 뒤 아무래도 이 지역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하루에 매수 문의가 7건까지 늘었다. 라며 특히 청약을 앞두고 있는 고촌 센트럴자이 전용 84 분양가가 7억 원대에 형성된 반면 인근 캐슬앤 파밀리에시티 아파트 같은 평형이 1억 원가량 저렴해 관심이 높은 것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서울에 편입될 경우에는 집값 호재로 작용할 것이란 예상도 나옵니다. 경기에서 서울로 편입되면 교통망 확충과 기반시설 구축의 속도가 붙을 것이란 기대감에서입니다. 고준석 제2에듀투자자문 대표는 김포가 서울에 편입된다면 서울시의 예산이 많은 만큼 김포골드라인 증차 등 교통환경이 좋아지고 사회기반시설도 개선될 가능성이 있다. 라며 김포는 이미 신도시가 조성돼 쾌적한 편이라 서울로의 교통환경 등 인프라만 강화되면 인접한 강서구 낙후된 지역보다 오히려 집값이 더 오를 가능성도 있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이슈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니, 이름만 서울로 바뀐다고 값이 올라간다는 게 말이 되나. 어휴.
완전 인접만 서울로 편입해라. 시민들은 진짜 편리해진다.
도시의 한쪽 끝에서 반대편 끝까지 가는데 2시간 훌쩍 넘게 걸린다면 그건 한 도시에 넣기엔 너무 큰 땅덩이다.
선거철 다가오니 막 던지는구나.
매립지는 충분히 가능함. 서울시, 인천시, 환경부 저 중에서 누가 반대할 건가? 대안을 제시하기 힘들기 때문에 반대하기 힘듦. 김포가 서울이 되면 사실상 서울의 쓰레기통이 되는 것. 서울의 모든 쓰레기가 몰려올 텐데 서울만큼 집값이 오르긴 힘들지. 오히려 서울의 슬럼가가 되기 쉬움.
쓰레기 매립지도 문제지만 서울시에 편입되더라도 서울시 예산이 김포에 제대로 사용돼서 혜택을 얼마나 받을지도 의문이고요. 혹여라도 서울의 변두리처럼 천덕꾸러기가 되지나 않을런지. 저는 반대입니다. 그냥 서울 타이틀만 가지고 혹하기에는 무리가 많아 보이네요. 경기도 도민으로 살아도 충분히 만족하면서 삽니다. 국민들 바보로 만드는 정치쇼는 그만하시길.
매립장, 폐기물 처리장, 장례 관련 시설은 김포 쪽으로 몰빵할 확률이 높습니다. 당연히 서울 중심보다 훨씬 땅 가격이 싼데 그쪽으로 몰리죠. 서울 주민들이야 좋겠지만 김포 시민들은 정말 골 아플 겁니다.
여기까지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